네, 오늘은 나의 달려갈 길을 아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평준화 법칙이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은 세월이 갈수록 점점 비슷해진다고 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20대, 30대 때는 평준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외모도 차이가 많이 나고 학벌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죠. 그러다가 40대쯤 가면 욕망이 평준화가 되는 것이죠. 남자든 여자든 40대가 되면 그저 가족들 부양하고 자녀들을 잘 키우고 싶은 욕망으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50대가 되면 지식의 평준화가 되는 것입니다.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살 만큼 다 살았고 알아야 될 지식, 버려야 될 지식을 알기 때문에 대화를 해보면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60대가 되면 외모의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참 좋은 세상입니다. 미스 코리아가 되었던, 젊은 시절에 예쁘다는 소리를 들었던 60대가 넘어가면 이제 얼굴에 주름살이 생기고 피부도 거칠거칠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70대가 되게 되면 이제 성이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남자하고 여자하고 구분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성적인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70 넘으신 분을 봤는데 마음이 설레거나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그런 분들 계시면 병원을 가보시기 바랍니다. 또 80대가 되면 부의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80 넘은 할아버지가 큰 돈 필요 없는 것이죠. 그냥 조그만한 취미생활 할 정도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90대가 넘어간다 그러면 생과 사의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산 사람인지 죽은 사람인지 그냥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100살이 넘어간다 그러면 자연적 평준화가 된다고 합니다. 모두가 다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인생은 다 비슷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많이 배웠든지 못 배웠든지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세월이 갈수록 점점 우리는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서 결국 그 인생이 비슷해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인생을 풀에 비유했습니다. 시편 90편 10절에 보니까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니이다. 그냥 푸르다가 금세 말라버리는 그 풀, 우리 인생이 70이나 80밖에 안 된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의 인생을 계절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봄, 여름, 가을이, 겨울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에너지가 충만한 시기, 청소년들은 봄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보면 사소한 그 내용도 굉장히 봄날같이 깔깔깔깔 웃고 다니고 시끄럽게 뛰어다니면서 마치 봄에 생명력이 솟아나는 것처럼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20대, 30대가 되면 청년의 때는 여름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열정이 불타올라서 일을 하고 마치 기관차가 달려가는 것처럼 그 모습 보면 활활 타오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40대, 50대가 되면 이제 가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낙엽이 물들게 되는 거죠. 허리도 점점 아프게 되고 얼굴도 단풍 색깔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60대, 70대가 되면 이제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앙상한 뼈만 남고 어떤 에너지가 잔잔해지는 느낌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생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같이 젊은 시절에 그런 영원한 것이 되겠느냐? 그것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도 반드시 겨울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찾아오고 있는 이 겨울에 맞이하기 전에 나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떤 것을 성취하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고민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니까 두 가지 태도를 보게 됩니다. 하나는 카르페 디엠이라는 자세고 또 하나는 있습니다. 메멘토 모리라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래 고대 호라티우스라는 사람의 송시 호도라는 책에서 쓴 책인데 1991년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그 괴짜 그 키팅 선생의 대사로 유명해졌습니다. 카르페 디엠, 현실을 즐겨라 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나라의 공정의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카르페 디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뜻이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압도당해서 오늘의 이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단어가 메멘토 모리라는 것이죠. 어차피 인생은 흘러가서 겨울이 오고 죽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것이죠. 로마 고대 그 병정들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 개선문으로 돌아올 때 승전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인간 중에서 가장 비천하다고 하는 노예가 끊임없이 메멘토 모리라는 단어를 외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냥 개선하는 장군에게 너무 우쭐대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이죠. 지금 너희들이 전쟁에서 승리돼서 그 기분에 압도당해서 승리에 빠져서 영광스럽게 개선하고 있지만 죽음을 기억해라. 너희들도 언젠가는 죽을 것이다. 그러면서 그 영광스러운 순간 앞에서 죽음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마음에 겸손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단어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십시오. 카르페 디엠과 메멘토 모리인데 이것을 왜곡해서 살아갑니다. 카르페 디엠, 현실을 즐겨라. 어차피 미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오늘 당장을 재미있게 쾌락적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 아닌가. 자기의 미래를 전망하지 않고 오늘을 살아간다라는 거죠. 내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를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오늘의 내가 기뻤으면 좋겠고 쾌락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극단적인 메멘토 모리에 빠져 살아갑니다. 어차피 인생은 죽는 것인데 오늘 열심히 살아간들 무엇하나 허무감에 빠지고 현실을 도피하고 싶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현실을 성실하게 살아가기보다는 무기력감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거죠. 카르페 디엠, 현실을 직시하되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면서 죽음 너머를 자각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태도, 그 태도야말로 가장 지혜롭게 겨울을 맞이하는 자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가장 모범적인 삶을 살아갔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잡혔습니다. 로마의 차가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서 겨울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겨울이 다 지나가기 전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죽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죽음 앞에서 자신이 달려왔던 그 길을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달려가야 될 길을 알고 그 달려가야 될 지점까지 달려왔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7절 말씀 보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냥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있는데 나는 지금 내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달려갈 길을 바라보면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인생이 얼마나 멋진 인생이 되겠습니까? 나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그 메멘토 모리와 카르페 디엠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기가 달려갈 길을 항상 머릿속으로 전망하면서 오늘의 주어진 삶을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한 발 한 발 걸어왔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기가 달려갈 곳이 어딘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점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너에게 어디까지 달려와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야 될 그 지점이 로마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로마를 향해서 평생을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를 향해서 달려왔는데 또 아직도 기력이 남아있는데 조금 더 달려가게 하시면 안 되나. 사도 바울이 평생 소원이었던 스페인으로 가고 싶었지만 더 달려가고 싶었는데 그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그 사명은 다른 사람의 몫으로 남겨놓고 자신의 사명의 끝자락에 서서 인생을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모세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모세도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일평생을 달려왔습니다. 근데 모세가 달려와야 될 그 마지막 지점은 어디였는가? 느보산까지였다라는 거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여호수아에게 맡겨진 것이고 나는 여기까지. 그러니까 가나안의 코앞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내가 달려갈 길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달려가야 될 방향을 알고 그 방향을 향해서 전력 투구하는 주님께서 정해주신 그 커트라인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달려가는 인생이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골고다를 향해서 달려가셨고 그 골고다까지 가셔서 인생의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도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인생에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나는 내가 달려갈 방향을 어디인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내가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살아가고 있는 방향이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을 하고 기도하고 헌신하며 사역하고 있는데 그 방향이 정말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인가, 이것을 끊임없이 물을 수 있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스위스의 한 노인이 80살이 되었습니다. 80이 되어서 자기 인생을 숫자로 계산해 봤습니다. 잠을 잔 시간이 26년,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일했던 시간을 따져보니까 21년이 나오더라는 것이죠. 밥 먹는 시간이 6년, 남이 시간을 안 지켜서 기다린 시간이 5년을 기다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기다리게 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의 인생을 빼앗는 것입니다. 또 불안해하고 초조한 시간이 5년, 수염을 깎았던 시간이 228일, 아이들과 놀아줬던 시간이 26일, 넥타이를 맨 시간이 18일, 목사님들은 넥타이를 맨 시간이 한 3년은 넘을 것 같은데요. 담배를 피웠던 시간이 12일, 그리고 행복했던 순간을 따져보니까 고작 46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냥 자기의 인생을 80으로 계산해서 돌아보니까 잠자고 먹고 또 누구를 기다리고 수염을 깎고 담배를 피고 씻고 했던 그 시간을 따졌는데 결과적으로 자신이 달려가야 될 길을 전력 투구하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이 후회가 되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달려가야 될 방향을 모르게 되면 어영부영 어정쩡하게 시간을 허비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 불의한 청지기는 정확하게 우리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청지기를 보니까 인생을 허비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허비하는 그 청지기의 그 직분을 박탈해 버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70년, 80년의 인생의 시간을 주셨는데 그 시간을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주인을 향해서 써야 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주인을 위해서 쓰지 않고 아무런 의미 없이 무의미하게 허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 청지기의 직분을 박탈당하고 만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청지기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시간이 돌아온 것은 자신의 길을 달려갈 길을 발견하고 어려운 사람들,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었을 때 주인에게 칭찬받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재해야 될 목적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여러 가지 직분을 주셨는데 그 사명대로 쓰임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만든 이러한 모든 물건들도 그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었다고 하면 얼마나 위대한 사명을 주시고 얼마나 귀한 비전을 주셨겠는가 하는 것이죠. 그 목적과 비전을 향해서 분명히 알고 전력 투구할 줄 아는 인생이 될 때 아름다운 삶에 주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처음에 행했던 곳이 어디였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신념, 또 자기의 힘을 의지해서 살아갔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자신의 초점에 맞춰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인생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철학을 주장하는 인생의 방향에서 이제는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인생의 방향으로 그 인생의 전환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 놀라운 것은 무엇인가? 그 인생이 전환되고 나니까 거기에서 자신의 비전이 보이고 자신이 해야 될 사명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일평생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내가 가야 될 방향이 안 보이는 것입니까? 내 가정이 먼저고 또 내 삶이 먼저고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 있으니까 우리의 사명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향을 예수님으로 향하게 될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놓으신 그 사명과 목적을 발견하고 전력 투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전력 투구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면서 쓸 것을 공급해 주시고 건강 주시고 은혜 주시고 돕는 손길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 정해주신 그 인생의 커트라인까지 믿음으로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겨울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겨울이 찾아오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내가 가야 될 방향을 내 스스로가 걸어가고 있다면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주님을 향한 마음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명과 또 구체적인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전력 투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직분과 더 큰 사명을 감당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저는 주님께서 지시하신 달려갈 길을 마쳤습니다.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